빨리 먹자. 뜯어봐, 빨리.
딥치즈버거 해체합시다. 이거 치킨밖에 없는데.
하나 들어봐. 빵 들어봐.
이거?
응.
뭐야?
아!
뿌치통치킨 핫칠리 맛. 비닐봉지와 콜라 다 먹었어. 내 거 뺏어 먹었어. 이 나쁜 삐리리. 욕하면 안 되지. 삐 처리해야지.
무슨 맛이야?
라면 스프 맛. 근데 매운데 조금 짠 것 같아. 근데 이게 왜 칠리지? 라면 스프 치킨인데 이거는? 이게 진짜 뿌링클 치킨 같아. 뿌링클 양념 맛. 그래도 5,500원에 이 정도 양에 이 맛이면 진짜 괜찮다. 이 뿌치통 치킨은 일단 첫 번째로 라면 스프 맛이 강하게 나는데 그게 막 싫은 맛이 아니라 계속 먹고 싶은 맛입니다. 그리고 제 입맛에는 맵고 짜요. 근데 언니는 또 맵지는 않고 짜기만 하다고 하더라고요. 맛이 강해서 입맛이 확 돌긴 하는데 뭔가 밥이나 다른 게 없으면 못 먹을 것 같아요. 특히 배고플 때 먹으면 속이 쓰립니다. 그리고 입에 양념이 좀 많이 묻어서 짜증나요. 이게 막 걸쭉걸쭉한 양념이 아니라 가루 양념이라서 이렇게 이렇게 넣으면은 다 떨어져요. 총점은 5점 만점에 4점. 추천합니다. 저는 종종 먹을 것 같아요. 딥치즈버거. 아, 너무 커. 입이 아프다, 입이 아파. 거의 내 새끼손가락만한데? 야채가 별로 없어가지고 치즈랑 치킨 맛밖에 안 나. 진짜 치즈랑 치킨 맛만 나.
그럼 별로라는 거 아니야?
뭐라 평을 하고 싶어도 빵이랑 치킨이랑 치즈 맛만 나는데?
형은 할 수가 없네.
나 이렇게 넣어주면 어떡해. 나는 뭘 먹으라고.
딥 치즈버거의 맛을 한마디로 정리해드리면 빵, 치킨, 야채, 빵 입니다. 딱 요 맛이에요. 그리고 싱거워요. 다른 햄버거들처럼 막 소스가 막 이렇게 돼 있고 치킨이 막 이렇게 젖어가지고 막 이렇게 이렇게 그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치킨 맛만 나요. 이런 분들께 추천드리겠습니다. 치킨이 먹고 싶은데 치킨을 먹을 돈이 없다거나 주변에 치킨집이 없을 때 요 딥 치즈버거를 드시면 딱이에요. 딥 치즈버거 저의 총점은 5점 만점에 2.8점입니다. 아니 맛은 있어요. 맛있는데 너무 싱겁고 저는 평소에 맥도날드의 더블 불고기 버거를 좋아하거든요. 이렇게 고기 패티가 이렇게 싹 젖어가지고 양념이 팍 올라오면서 소스가 탁탁탁탁 하는 이런 걸 좋아하는데 얘는 무슨 야채가 요만큼 있고 치킨은 요 따시만 하고 근데 텁텁하고 맛은 있으나 다시 먹을 것 같진 않아요. 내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. 어떻게 맘스터치 싫어하겠다. <laughs> 맘스터치 죄송해요. 오늘 사실이잖아. <laughs> 맘스터치는요 치킨이 맛있어요. 치킨이. 오늘의 메뉴 선정은 half and half로 하겠습니다. 성공과 실패 둘 다 경험할 수 있었던 뜻깊은 시간이었군요. 치킨은 맛있었습니다. 맛있었지만 햄버거는 말을 하지 않을게요. <laughs> 드셔보세요. 안녕. 아, 배불러 배불러. 나 배불러 신나. 배불러 배불러. 목말라.